차려. 경례. 고맙습니다. 아이고, 사랑합니다. 에? 아우, 풍성한 한가위 되라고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뭘 이렇게 또 주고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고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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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짠. 그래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무튼 간에. 자, 이제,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그냥 이런 걸 주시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미, 예, 예, 예. 아, 열애요? 어, 아, 오늘 이렇게 조용한, 조, 조용한 노래를 많이 신청을 하시네. 어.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뭘 또 주실라고. 아이고. 아, 에? 거기까지만? 근데 그 노래 뭔디? 아이고, 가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거기까지만이란 노래를 제가 모르는데, 아이고, 어째 쓸까나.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세상에. 또 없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아유, 자, 어이. 아, 이거 공연 끝나고 뜯어보라고요? 어머나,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마, 어머나, 세상에. 감사합니다. 어, 이런 걸 주시고. 아이고. 아, 저 주간 공연 끝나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만. 아이고, 아이고, 웬일이야. 아이고, 그 집 아, 어, 알겠어요. 아이고, 세상에. 어디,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 어머, 내가 오늘 오작교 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어머, 어떻게 딱 알고 시키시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 마나님은 어디 가시고? 어? 또, 또, 또 한 잔, 또 한 잔 찌꺼리로 가는 거면 또 한 잔 찌꺼리로만 또, 그시게. 아이고, 세상에. 오늘 낮에 공연은 추석이라 어, 묵직한 공연으로 어, 준비를 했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자, 열애는 어, 조금 이따 해드릴게요. 어, 열애, 열애 저기 기억해 놓으세요. 어, 열애 기억해 놓으시고, 어, 자, 지금부터 신나게 한번 또 풍악을 울려봅시다. 누가 너를 내게 보내주었나, 나 너를 위해 꽃을 보내어, 나 너를 알고 그리움 알았네. 낙엽 지던 소리 좋아하던 나, 난 몰랐네. 내가 낙엽 될 줄을. 어, 난 들었니. 내가 널 좋아한단 말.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너를 좋아해. 난 몰랐네. 내가 낙엽 될 줄을. 어, 난 들었니. 내가 널 좋아한단 말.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너를 좋아해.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너를 좋아해. 아이고, 아우, 어우, 씨발 더워 죽겠네, 씨발. 예. 어, 어제는 별로 안 더웠는데 오늘 왜 이렇게 더운 거야 또? 아우, 에? 아, 이제 구월달이면 이제 신선할 때 되지 않았나? 어? 바람 먼저 없죠. 아우, 진짜. 아우, 야, 이제 여름이 이제 오나 보다, 여름이. 아우, 아이고, 더워라. 근데 너는 아까 별로 땀 안 흘리던데?
어? 나는 여기서 공연하면서 네가 땀을 막 흘리는 걸 본 적이 없어. 응. 아, 땀 많이 흘렸어? 응, 그래? 어, 그래? 땀만 많이 흘리면 몰래 뭐해? 뒤에서 보니까 씨발 장사 좆도 안 되고 있더만. 어, 글쎄, 어, 어. <laughs> 돈이 있으시겠냐? 어, 저, 저, 저 설날 아니야, 설날 아니고 추석날 부모님한테 용돈 드리고 뭐 드리고 음, 음, 조카들 이렇게 용돈 주고 뭐 하면 돈이 어디가 있겠냐? 어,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오죽 갈 데가 없으면 그지 앞에 와가지고 이러고 있겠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를 해야지. 어, 이해를 해야지. 어, 아이고, 작년에 우리가 어디서 했지? 공주, 어, 공주, 어, 공주에서 딱 어, 추석을 했는데, 야, 거기에는 진짜 물 좋았는데 씨발아 여기 어, 얼마 전에 안성에서, 아, 여기 안성에서 했잖아, 그치? 그, 그때 너무 꼬라먹어서 그런가 씨발아 요, 요 오늘은 별로 물이 안 좋다 야. 이번에 괜히 온 것 같다 야. 응? 응? 그래, 용이 벗어 용인 왔었지. 저번에도 배, 배가? 아, 배가 맞지. 아, 요, 요 부서는 올해는 경기도로 많이 올라온다. 응. 아유, 경, 어, 경기도 많이 올라온다. 경기도가 올라오기가 힘든 지역인데, 어, 그래도 세 번씩이나 올라왔어요. 어, 아유, 대단하네. 다른 팀은 올라왔다가 쫓겨났다는데 그래도 우리는 다행히도 쫓겨나진 않고 어, 끝까지 하고 갔네. 어. 그래도 여기는 민원이 안 들어가고 참 좋네요. 민원이 안 들어가. 어. 근데 어, 딱 열한 시 정도 돼가지고 우리는 민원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니까 거기 나리님이 여기 와가지고 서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네. 왜냐면 열한 시 정도 되면은 이제 뿌라먹을 거 다 뿌라먹고 이제 개털도만 남아있거든. 근데 끝까지 안 가고 개기고 있어요. 그럴 때 딱 나리님이 와갖고 이제 끝내라 그러면 우리는 얼마나 좋아. 근데 여기는 민원이 안 들어가니까 씨발 나리님이 안 와요. 에? 감기 걸려. 감기 걸려. 어. 예, 예, 예. 그것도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는 거야. 내가 그분이 왔을 때는 하는 거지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야. 어, 어, 어. 그 물값이 얼마인데 물 한 번 뿌릴 때마다 십만 원이야. 십만 원인데 그, 어, 그거를 가지고 그냥 만 원 주면서 물, 물을 뿌려달라고 그래. 그냥 솔직히 물 부족 국가야 우리나라는. 근데 거기다 물을 뿌려달라고 그래 먹는 거를. 야, 저기 가서 수돗물 떠와라. 수돗물 갖다 한 바가지 부어봐라. 그냥 솔직히 그냥. 그냥. <laughs> 또 갑시다. 오작교인데요.
일하시 무심한가 사이에 두고 흘러도 무지개로 진검다리 길을 놓아 오시려나 나의 품속에 님은 새가 되어 그 천세를 벗어나 훨훨 날아오려구나. 칠월 칠사 깃발을 찾은 견우 징야 길이 못내고 작도 부여 작고 님이 울고 내가 운다. 칠월 칠사 눈물 젖은 견우 징야 길이 못내고 작도 부여 작고 님이 울고 내가 운다.
울고 내가 운다. 가투리와 가수리는 한마음에 살아래. 우리는 서로 서로 사랑을 해드려요. 그러나 그리는 마음뿐이래요. 겉으로는 모른 척 해드려요. 모른 척 해드려요. 낙양성 신내혈에 넘고 낮은 저 무덤이 영웅하고 이명여지 절제 가인이 그 누구냐. 우리 내 인생 성공하며 저 모양이 대통이니 에라 만수 에라 예시야. 에라 꽃사시여 꽃을 타시어 꽃을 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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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붉은 원백은 못 팔러 나와서 붉은 꽃 파란 꽃 노란 꽃도 하얗고 남해 자석의 옆으로 울고 불고 빛나고 남해 꽃을 타시어 꽃을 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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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어이구! 전라도라 지리산으로 공사냥을 나간다. 지리산으로 무등산으로 나도 항산을 장구하니 까투리 한 머리 후두두두 뛰어빠구리 서려 후여 후여 까투리 사냥을 나간다. 후여 후여 까투리 사냥을 나간다. 야하!
돌아야지. 그렇지. 빨리 돌아야지, 빨리. 야, 다시 한번 돌아 이년아. 야, 이거 이거 치워, 이거 치워. 넓게 뒤로 다 빼야지. 그래야지 그거 하지. 어. 어, 신나게 한번 놀아야지. 아니 얘가 설장구를 배웠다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갖고 내가 어, 그 설장구를 준비해갖고 왔어요. 지 장구 이쁜 장구를. 그래갖고 내가 하라고 그랬더만은 어, 그 그렇게 힘드냐? 한번 줘보시오. 어, 한번 줘보시오. 이게 나는 한 번도 안 배워봤네. 너 설장구 배웠다며.
배웠어요, 삼 개월.
근데 이 모양이야?
삼 개월 전에는.
우리 바디 한번 해봐. 아휴, 이거는 까꿍이가 더 잘해 니보다 이년아. 모션도 좋고. 어, 까꿍아 해볼 수 있겠어? 어. 까꿍이가 훨씬 잘해. 어. 조심해서 해. 까꿍이는 일단은 모션이 이뻐요. 모션이. 어, 모션이 얼마나 이쁜데. 어. 자, 준비되시면은, 자, 어, 자, 준비됐으면은, 어, 들레부, 들레보다는 잘해야 돼. 알았지? 해봐. 어. 그렇지. 봐라, 훨씬 잘하지, 이년아.
얘는 무당 같아요.
네가 무당 같아. 쟤는 무당 같고 너는 미친년 같아, 이년아. 어, 그지. 자, 무당 같지?
낫지 무당보다는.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 같지? 어? 이렇게 위로 돌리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너 위로 돌려봤어? 위로 돌리는 게 얼마나 힘든데? 어, 그래, 어, 얼마나 무거운데 위로 한번 돌려봐. <laughs> 자, 장구 놓고, 자.